이, 삼 번 그렇게 어려운 문장이 아니었죠? 그렇지? 어, 바로 있고 막 어, 답이 툭툭툭툭 튀어나오는 문장이었지? A번 문장 보니까 자, it이 나왔어. it하고 what이 나왔죠? What을 물어보는 문장은 명사냐라는 문장이고 it을 물어보는 문장은 자, it은 우리가 대명사의 문장이니까 가주어 진주어가 가장 많죠? 아니면 앞에 선행사의 관계겠지? 근데 이 문장의 동사는 뭐냐? is죠. 그럼 what 자체가 명사가 될 수 있니?
없죠.
있기는 있어. 언제 명사가 될 수 있어요? What happened? 할 때 의문, 의문 대명사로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났냐? 이러면 명사가 될 수 있죠? 그러니 안 그러니? 근데 우리한테 그런 건 나오겠니? 생각해봐. 어, 그래서 뒤에 보니까 to turn white overnight 있죠? 그래 안 그래? 대답 안 할래 벙어리들아? 뒤에 가면 어떡해? 가짜 주어가 있죠? 까불고 있어. 뒤에가 진짜 주어가 있지 새끼들아. 무슨 가짜 주어가 있어. 그냥 무조건 내야 돼. 그냥 대답 안 해라면. 뒤에 가짜 주어 있죠? 진짜 주어 있어. 알겠어? 어. B번 봐. 자, B번에 우리한테 추리를 하나 썼어. As if는 뭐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As if는 어디서 나왔어요, 우리가? 가정법에서 나왔어요. 뭐라고요? 가정법. 가정법에서 가정법. 자, if 대신 쓰는 게 as if, I wish, it is time. 생각나니? 옛날에 배웠다. 알겠죠? 따라 as if, I wish, it is time. 그래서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나오면, 과거 동사가 나오면 현재 사실에 반대고요. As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나오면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사, 아, 과거 사실에 반대다. 라고 했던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우리가 강의했던 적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런 것 같죠? 그죠? 음. B번은 그렇고요. C번은요. Hair하고 자, is와 are가 나와 있죠? 그러니 안 그래? 음, hair라는 단수가 나왔죠? 답은 is로 가야 되겠죠? 반대로 가면 are로 가다 있지. 근데 내가 찍는 방법이 하나 틀렸다. 그죠? 우리가 그랬잖아. 앞에가 여기가 있으면 분명히 is로 가야 되지. 답은 반대로 가자겠지.
와시.
알았어. 내가 그렇게 가자겠잖아. 근데 이렇게 그렇게 찍었으면 선생님이 어떻게 이런 걸로 변명을 해야지. 선생님이 반대로 찍잖아 했잖아 항상. 그죠? 근데 이것은 what절입니다. 무슨 절? What절. to부정사나 what절이나 동명사절은 항상 무슨 취급이다? 단수 취급이다. 그런 문장이었죠? 음. 자, 해석 봅시다. Can a great sharks really turn your hair white?
Great shock이 주어죠. 큰 충격이 turn할 수 있느냐? 뭘? 너의 머리를 하얗게 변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몇 형식 문장이냐? 오형식 문장이죠. 빨리빨리 봐. Great shock이 주어야. 그죠? Turn이 동사지. Your hair가 목적어고 white가 목적격 보어잖아요. 형용사로서. 그 다음에 despite the myth of great white shark, 큰 충격에도 불구하고 answer is no. 자, 그런 큰 충격에 대한 어떻게 우리가 myth 뭡니까? 하나의 풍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사실이 아니다. 그죠? 여기서 하나 봐줄 건 despite 하나 봐주면 되겠죠? 크게 문법상이 없어서 선생님이 문법상을 정리를 안 했어요. 볼까요? 안 했네요. 자, despite는 품사가 뭐라고요? 접속사요? 전치사요. 다음에 despite, in spite of. 품사 뭐야? 전치사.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큰 충격에 대한 이런 풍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Answer is no. 대답은 no입니다. Well, not exactly anyway. 음. 어쨌든 간에 그것은 정확하지 않아요. 이런 문장인데 여기가 not에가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실제로. 그러니까 well, it is not the exactly. 그지? 알겠어요? 그런 문장이야. 이렇게 구어체에서. 그래서 영화 대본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나는 다 잡아낼 수 있다. <laughs> 이게, 이게 어떻게 해서 나와 있는 문장인지. 음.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여기 뭐가 생략됐다고? Being. 그러니까 well, it is가 생략된 거야. 그것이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요. According to doctor, 의사에 따르면, 자, 의사에 말하면, 자, it's not possible. 그건 불가능합니다. 뭐? 자, hair가 to turn white. 밤사이에 하얘질 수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라는 문장이죠. 음, 자, 여기서 구문도해 하나 갑시다. According to가 전치사입니까? 맞아, 이놈들아. <laughs> According to 전치사구잖아. 그지? 뒤에 명사야. 이해돼? 선생님 맨날 사기만 치니? 자, it이 진짜 주어죠? 가주어야. 자, 이게 뒤가 진짜 주어야. 뭡니까? 이런 게 많아요. Turn white죠? 하얗게 변하다. 여기 turn은 몇 형식 동사겠어? 그렇죠. 이게 이 형식이죠. 우리 중학교 때 배웠어요. Turn 다음에 변화를 나타내요. Turn. 그래서 get turn go가 이 형식이었을 때는 turn white, turn black. 따라 get dark, get dark. 이렇게 상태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알겠죠? 하얗게 변하는 것. 근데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으니까 해석상 주어, 의미상 주어죠. 음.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이 it's not possible. 가능하지 않습니다. 몇 형식 문장이다?
이형식.
주어고요. 동사고요. 보어죠? 그래, 안 그래? 이게 진짜 주어지? 음. 이건 무슨 주어? 의미상 주어. 이해되니?
이해가 됐냐는 것은 yes, no로 대답하는 겁니다. 이해 안 되셨죠? 내가 한 말이 참말입니까? <laughs> 아니, 그렇게 물어보지 않지. 내가 한 거짓말이 참말입니까? <laughs> 이런 게 요즘 시험에 안 나오니? 요즘 그 있잖아요. 그 문제적 남자 보시나? 똑똑한 사람들 나와갖고 문제 푸는 거.
네, 뭐 알겠나요?
어, 그거 보니까 나는 바보가 된 느낌이야. 하나도 못 풀겠어요. 풀어? 못 풀어? 뭔지 몰라? 크, 그때 맨날 이상한 거만 보니까, 그지. 문제적 남자 한번 봐봐. 알겠니? 어, 그건 꼭, 어, 재밌더라고요. 봐봐요. 자, once your hair has grown. 자, out of the skin. 자, once는 여기서 품사가 뭐겠어요? 전치사구제요. 접속사입니다. 그죠? 당신의 머리가, 자, 피부 밖으로 어떻게? 피부 밖에서 어, 자라날 때, any emotional or physical shocks. 정신적 그리고 육체적 이런 충격들은요, will affect it. 그에 영향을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미치지 않을 것이다. 답이 여기 나왔죠? This hair is basically dead. 자, 이런 실제적으로 이런 머리들이 어떻게 죽은 거라 그죠? Like your nail. 뭐처럼요? 손톱처럼요. But people might feel. 사람들은 그렇지만 느낄 것입니다. As if the hairs turn white. 자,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 느낄 것이다. By the way, 이런 자, 어, 이런 방법처럼요. 어떤 방법입니까? Hair loss occur. 자, 어, hair loss가 일어나는 어떻게 일어난가 하는 방법에서처럼 자, 이런 게 어, 뭐지? 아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느낀다는 거죠. 흰머리가 어떻게 나는 어, 흰머리가 생긴다고 느끼는 것처럼 느낀다 이거지. 자, 여기 문장에서 우리가 가정법에서 가정법에서 if 대신 쓰는 게 있었어요. if 대신. 따라 as if.
As if I wish it is
자, I wish. 그렇죠. It is time. 자, as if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과거가 나오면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 알겠죠? 가정법 과거면 현재 사실에 반대. 가정법 과거 완료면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 I wish도 똑같아요. 과거 나오고 가정법 과거 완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it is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는 항상 무슨 동사였다? 과거 동사라 했죠? 따라 it's time you went to bed.
왜 그러냐면 애들이 지금 놀고 있어. 어, 내가 티비 보고 있는데 우리 애가 막 거실에서 알짱알짱알짱거려. 이놈의 새끼. 자라니까 앉았어? 잤어야 돼, 앉았어야 돼? 잤어야지. 언제? 자, 근데 지금 자고 있어, 안 자고 있어? 그러니까 히- 지금 현재 사실에 반대를 나타내는 거죠. 자라니까 앉아? 현재 사실에 반대면 가정법 뭘 써야 돼요? 과거를 써야 되잖아. 그래서 이 항상 it's time 다음에 you went 과거 동사를 쓰는 거야. 이해됐어? 어, 잊어먹지 마. 여기가 왜 as if냐고 바로 찍을 수 있냐면 여기 보니까 people might feel이 나왔죠. might가 나왔잖아요. 가정법 과거 동사 나왔죠. 가정법 과거의 주어는 뭐야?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잖아. 알겠어? 어. 사람들은 느꼈을 것이다 이거지. 마치 뭐인 것처럼. 자, 여기서 이렇게 묶어놓고 보니까 마치 흰머리가 어떻게 turn white, hair가 자, 어떻게 하얗게 되든 머리가 하얗게 된 것처럼 느꼈을 것이다. 왜 답이 as if인지 알겠어요? 물론 해석해봐도 as if예요. 음. 자, many people have a mixture of white and pigmental hair. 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뭘? 자, 많은 사람들이 흰머리하고 검정머리. 여기 pigmental hair는 어떻게 색소가 있는 머리니까 니네는 무슨 색이 있어? 검정색. 실제적으로 dark brown의 색이죠. 음. 자, massive hair loss. 자, massive hair. 자, massive가 무슨 뜻이었죠, 여기서는? 많은 어떻게 만 대량의 이런 머리들은 자, 머리의 손실은 can be 자, triggered by shock. 뭐에 의해서 일어납니까? 충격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많은 머리들이 충격 때문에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렇지만 only the pigmental hairs fall out. 자, 그렇지만 단지 pigmental hair만 빠집니다. Pigmental hair는 무슨, 무슨 뭐야? 검정머리만 빠진다고. 흰머리는 안 빠진다고요. 알겠어요? 음, 검정머리만 빠집니다. 그리고 분사구문이야. Leaving the white behind. 머리에 붙어 있는 건 뭐만 붙어 있다고요? 흰머리만 붙어 있다고요. 그래서 what looks like all white hair. 자, 흰머리처럼 보이는 것은 이게 주어죠. 그래 안 그래? 실제적으로 actually the remnant of the formerly 자, peppered hair color. 자, 나머지 거다 이거. Remnant 나머지 겁니다. 알겠어요? 음. 자, 전에 이미 뭐가 된 거야? 반백색이 된 머리 색깔에 이게 나머지 거다 이거지. 여기는 안 해도 돼. 이게 단어 싸움이니까. 뭡니까? White hair처럼 보이는 것은 이게 동사죠? 뭐다? 나머지다. 검정머리가 다 빠지고 난 나머지다. 그래서 충격받으면 뭐야? 흰머리가 난 것처럼 보이는 거야. 왜?
충격을 받고 나면 뭐가 빠진다는 거야? 어, 검정머리가 빠지는 거야. 알겠어요? 음, 나 오늘 검정머리 빠질지도 몰라. 알겠니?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봐봐. 흰머리 망이 나, 안 나? 나지? 괜찮습니까? 웃어줘야지. 자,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아니다. 삼 번은, C번은 수의 일치를 물어봤고, B번은 뭐였어? 가정법의 문제하고 해석의 문제야. 일 번의 문장은 가주어, 진주의 문장이었다. 이해되지?